제가 사람과 대화를 할 때 이제 저는 지도자인데 이제 부모님 상담을 하거나 부모님과 얘기를 하거나 뭐 다른 지인들과 얘기를 할 때 눈을 마주치는 걸 좀 어려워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볼 때 자꾸 이렇게 대화를 하다 보면은 저도 모르게 돌아갈 때가 있고, 네, 대화할 때 딴 데 보고서 얘기할 때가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좀 걱정이고 컴플렉스입니다.
네. 근데 왜 그러는 것 같아요?
뭔가 좀 민망하다고 해야 되나?
그죠?
네.
민망하죠. 그러니까 눈을 똑바로 못 본다라는 건 내 안에 자아가 약하다는 얘기죠. 약하다는 얘기. 그죠?
네.
약하다는 얘기예요. 사실 그러는 게 어떻게 보면 결핍이나 컴플렉스에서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틱이나 대체로 이렇게 사람 눈을 볼 때 자신 있게 눈을 못 보면 어떻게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꿍꿍이 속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범죄자들을 보면 똑바로 이렇게 보거나 딱 끄떡도 안 하고 이렇게 보거나 혹은 다른 데 자꾸 시선을 이렇게 돌린다고 그러잖아요. 그죠? 어릴 때 아이들이 거짓말할 때 눈을 강하게 보든가 아니면 다른 데 돌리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사실 이게 그렇게 성장을 이렇게 결핍이 어려운 점이 있거나 이런 경우는 그렇게 자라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다 그렇다는 건 아닌데, 그러면 제가 오늘 얘기하고 싶은 건 사실 어떤 걸 얘기하고 싶냐면, 힘들어했다라는 건 결핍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결핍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런 결핍은 사실 눈을 똑바로 보지 못한다는 부분들은 내가 내 얘기를 자신 있게 그 사람에게 공감을 하면서 할 수 있는 힘이 아직도 어떻게 보면 생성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결핍이, 그 힘든 컴플렉스가 부정적으로 볼 거냐 낙관적으로 긍정적으로 볼 거냐가 미래의 우리 한관장님이 됩니다. 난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자, 내가 이 모습 때문에 너무너무 어려워해. 그러면요, 이거는 뭐냐면 부정적 컴플렉스라 그래서 그 컴플렉스로 그냥 남아있으면 나는 그런 사람이야 이렇게 남으면요, 우월감이나 남 탓을 하게 되거나 혹은 부정적으로 어떤 사람이 농담을 하더라도 내가 조금만 나한테 좀 거슬려. 그러면 그게 뭘로 다가오냐면 감정으로 다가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상처를, 자존감의 상처를 금방 받죠. 내가 저번에 얘기했나요? 용의 비늘에 거꾸로 있는 게 뭐라고요? 역린이라고. 그 멋진 용도, 그 용도 어떻게 해요? 역린을 건드려버리면 다 무려 죽여버립니다.
자, 그러듯이 모든 게 컴플렉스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컴플렉스를 부정적으로 부여하는 사람들은 이걸 컴플렉스로 그냥 삼아버리면 거짓과 우월성과 이제 과거에 대한 집착에만 매달려 있거나 혹은 뭐 이런 사람들 있죠. 유명 인사와 내가 굉장히 인간관계가 있다라고 과시하거나, 그죠? 그 다음 대체로 자기의 불행을 혹은 완전히 감춰버리던가 아니면 불행을 뭐예요? 남 탓으로 돌리거나 그런 경우가 되게 많게 됩니다. 그렇게 되죠. 왜? 자기의 아킬레스를 걸리지 않아야 되니까. 그죠? 그런데 제가 오늘 얘기하고 싶은 건 이 부정을 부정으로만 받아들일 게 아니라 이 부정을 긍정적으로 부여를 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다시 얘기해서 내 컴플렉스로 보지 말고 내 단점을 컴플렉스는 떼버리고 그 단점이 있어야 성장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의 예를 들어 볼게요. 옛날에 내가 20대 후반까지 거의 30대가 다 되도록 대학을 못 갔습니다. 어느 날 여자친구를 사귀었는데 그 여자친구가 대학생입니다. 그 친구가 나한테 그랬었어요. 오빠 전공이 뭐야? 그랬어요. 그래서 내가 전공이 뭐가 있어 내가. 전공이 뭔지를 몰랐어. 그래서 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나 지금 양말 팔고 머리 나는 인형 팔아. 그리고 가끔은 백화점에서 핸드복도 팔지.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옆에 여자친구가 자기 다른 친구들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더군요. 우리 오빠는 유통업에 종사하셔. 오, 이렇게 좋은 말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나는 거기에서 뭘 느꼈어요? 컴플렉스가 다가오잖아요. 그죠? 근데 그걸 컴플렉스로 안 하고 내 단점으로 그냥 보고 이 단점을 어떻게 돼요? 내가 긍정적으로 풀 거냐 부정적으로 풀 거냐죠. 그럼 내가 얘한테 시비 걸고 싸울 거냐? 너 쪽팔리냐? 내가 쪽팔려? 그렇잖아. 아, 내가 부족하다 라는 걸 느끼고 내가 학교를 다닐 거냐? 이 둘 중에 하나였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대학을 전문대를 갔어요. 가고 편입을 해서 또 대학을 갔는데 봤더니 여기저기가 태권도 도장이 용인대를 되게 많이 선호를 해요. 어머님들이. 그러니까 나는 어떻게 돼요? 괜히 에이 그럼 학벌 뭐 중요해? 난 처음에 그랬어요. 학교 어디 나오셨어요? 이런데 용인대예요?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이 학교에 대한 컴플렉스가 생기는 거예요. 갑자기 또.
그럼 이게 나의 단점이잖아. 그러니까 이걸 극복하려면 또 뭐예요? 아, 대학원을 진학하면 돼, 용인대로. 그래서 용인대 석사를 가고 용인대 박사를 가고 용인대에서 강의를 하고 초빙 겸임교수를 하고 초빙교수가 된 거예요. 결핍이라는 것들은, 단점이라는 것들은 분명히 나를 성장시킵니다. 단 이걸 부정적으로 내가 해석할 거냐, 긍정적으로 해석할 거냐, 이게 진짜 중요하다는 얘기죠. 부정적인 인간론을 갖고 있는 모든 인간론을 부정적인 사람들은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세상은 너 때문이야, 이렇게. 너 때문에 내 인생이, 네 친구 때문에 내가 잘못됐고, 부모 잘못 만나서 내가 잘못됐고, 동료 잘못 만나서 잘못됐고, 내 사업하는 파트너를 잘못 만나서 내가 욕모양 욕꼴이고 내가 망했고 사기 맞았어요. 사기 맞는 것도 뭐예요? 자기가 이익을 추구하고자 그 사람을 만났기 때문에 사기를 맞는 거예요. 정상적인 패턴에서도 사기가 있는 반면에 자기가 불로소득을 원하면 더 큰 사기가 있을 수밖에 없죠. 똑같습니다. 이게 누구의 책임이에요? 결정적으로 내가 도장을 찍거나 내가 결정하는 건 누구의 마음이에요? 내 마음이에요. 그래서 남 탓은 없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이걸 부정으로 보는 게 아니고 긍정적인 목적론으로 볼 필요가 있다는 얘기예요. 목적론은 뭐냐? 과거는 나는 이랬었는데 그러면 과거같이 살지 않으려면 현재는 내가 어떻게 해야 되냐? 과거 탓만, 과거만 잡고 있을 것이냐? 그렇지 않고 과거에 매달리지 않고 과거를 빨리 털쳐버리면 현재를 열심히 살아서 미래 거를 잡아야 될 거냐? 과거를 잡을래? 미래를 잡을래? 이건 여러분들 선택의 몫입니다. 그래서 불행도 내가 자초하는 것이고 어떻게 보면 행복한 삶, 그것도 내가 자초한 거, 내가 만드는 겁니다. 아무리 안 좋은 경험도요, 내 삶에 실패가 됐느냐 성공이 될 거냐는 누가 내가 어떻게 의미를 부여할 것이냐에 달려있다고 생각해요. 같은 경험은 누구에게는 부정적인 걸로 실패의 고리를 잡고, 같은 경험을 줘도 누군가에게는 성공적인 고리를 잡아서, 아니 긍정적인 고리를 잡아서 성공하게 만듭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감사합니다.